의사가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은 아니고요. 저희한테 치료해달라고 오시는 분들한테 저는 시작할 때 꼭 말씀드리는 건, 이제 또 희망인 이유는 자가면역 질환을 많이 검색을 해보시면 나오시겠지만 이게 중증 난치 질환에 더해서 치료가 안 되는 질환이라고, 관리하는 질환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치료가 안 되는 게 맞아요. 왜냐면 의사가 치료할 수가 없는 질환이라서 그렇거든요. 이 질환을 만든 주체가 나이기 때문에 치료는 나밖에 못합니다. 저희한테 치료해달라고 오시는 분들한테 저는 시작할 때 꼭 말씀드리는 건, 이 질환은 치료는 제가 하는 건 아니고요. 치료는 환자분이 하셔야 되는데 저는 그 방법과 이 방향을 알려드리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치료가 불가능한 질환 맞고요. 정확하게는 앞에 이제 의사는을 붙였을 때 의사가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은 아니고요. 환자가 치료해야 되는 질환이다 라는 걸 꼭 이해하셨으면 좋겠고, 이게 한계라면 한계면서도 동시에 또 희망인 이유는 내 생활을 바꿔야겠다, 식사를 바꿔야겠다라는 의지만 가지신다면 이건 충분히 환자분들께서 직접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희망을 가지시고 포기하지 말고 꼭 이 자가면역 질환을 극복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고, 그리고 역시 도와드리는 이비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